네, 제가 독서를 시작한 게 한 십 년 전쯤이었어요. 근데 이제 독서를 하면서 참 내용에 대해서 좋았지만 책을 쓰신 분의 글을 보면서 아, 나도 이렇게 글을 좀 잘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렬하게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독서도 하면서 어떤 책을 많이 읽었냐면요, 글쓰기 관련 책을 참 많이 읽었어요. 글을 잘 쓰는 방법, 그리고 글쓰기 학원도 좀 다녔었고요. 제가 그 뒤로 어느 정도 글쓰기를 익힌 걸 가지고 또 블로그를 하게 됐죠. 근데 그렇게 이제 블로그를 하면서 제 글을 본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고, 그러면서 사업적으로 굉장히 좋은 기회도 생겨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렇게 해서 이제 익힌 그런 글솜씨를 가지고 또 책을 내게 됐죠. 또 책을 내면서 저한테 지금 많은 좋은 기회들이 다가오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다가올 것 같아요. 그 모든 것들의 그 시작은 뭐였죠? 네, 그때 제가 호기심을 가지고 배웠던 그 글쓰기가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만들어준 그 원천이 됐던 거죠. 네, 제가 한 칠 년 전쯤에 중랑구에서 이제 조그만 그 건축 현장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잡부로 오신 오십 대 남성분이 계셨어요. 이분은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돼서 모든 재산을 다 잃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족을 이제 부양하기 위해서 이 현장에 잡부로 오시게 됐는데 평생 이런 일들을 안 해보셨죠. 근데 얼마나 힘이 드셨겠어요? 그 오십 대 초반 나이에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열정적이었어요. 다른 분하고 좀 달랐습니다. 항상 볼펜과 메모지를 들고 다니면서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하고, 또 모르는 것들이 있으면 그 현장 관련 소장님께 다 여쭤보고 저한테도 여쭤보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기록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현장도 있었는데 그 현장에서도 이제 와서 일을 하게 되셨는데 역시 똑같이 모든 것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하고 또 모르면 여쭤보고 그래서 그걸 기록하고, 어, 이런 이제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. 지금 이분이요, 재산이 한 이십억 정도 돼요. 무일푼에서 불과 한 칠 년 만에 이십억이 됐는데요. 어떻게 이렇게 가능했을까요? 그때 그 건축 현장에서 신축을 배운 그 이 년간의 이제 노력으로 기회가 온 거예요. 우연히 이제 선배하고 술을 드시면서, 어, 내가 지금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, 아, 요즘 이제 집 한 번 지으면 십 년 는다고 하는데 믿을 사람이 없다 라고 하는데, 형님 그거 제가 알아요. 제가 이 년 동안 다 익혀서 제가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그 선배의 집을 짓게 되고, 그 선배가 좀 재력이 있었는데 그 선배를 설득해서 이렇게 이제 빌라를 지어서 분양하고 판매하고 이런 걸 한번 해보자고 해서 선배의 돈을 가지고 또 시작하게 됐죠. 그게 잘 됐다고 합니다. 그 이후로 이분은 그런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돈을 받아서 돈이 없었으니까요, 어, 소형 신축 사업을 하게 되고 지금은 한 이십억 정도의 재력가가 됐다고 합니다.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은 뭐였죠? 네, 바로 건축 현장에서의 이제 배움이었습니다. 그 배움을 이분은 이제 기회로 잡고 성공해 갈 수가 있었죠.
네, 또 한 분 소개시켜드릴 여성분이 있는데요. 이분은 이제 저와 나이와 비슷한 오십 대 중반의 여성인데요. 한 칠 년 전쯤에 남편의 이제 퇴직이 한 이, 삼 년 정도 남아서 굉장히 불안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이제 딴 겁니다. 뭔가 준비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자격증을 이제 따고 난 다음에 이제 이리저리 일자리를 알아보다가 도곡동에 있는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. 어, 이분은 근데 되게 착실하고 성실하고 또 열심히 했어요. 어, 저도 이제 이분을 그 당시에 뵀지만 참 이제 제 눈에 들어왔거든요. 그 모습들이. 그런데 저만이 그렇게 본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당시 그 도곡동에서 어, 건물을 갖고 있던 한 분이 이분의 모습을 계속 지켜보면서 아, 참 이분한테 내 건물을 맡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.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이분을 찾아와서 내 건물이 있는데 내 건물 자산 관리를 이제 맡아달라라는 이제 제안을 하게 됐던 거죠. 그분의 이제 건물을 맡으면서 월 오백에서 한 칠백 정도의 이제 수입이 생기게 된 거예요. 건물주도 되게 만족을 했고, 그래서 그 건물주가 자신의 친지 건물을 또 하나 이제 부탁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분이 현재 세 개의 건물을 관리하고 있고 월 한 천오백만 원 정도의 고정적인 수입이 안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분이 이렇게 천오백만 원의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첫 번째 단계는 뭐였죠? 네, 바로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준비를 했던 거죠. 네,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제 사례, 글쓰기를 통해서 블로그를 하고 책을 쓰고, 그래서 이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만들어냈던 사례, 공사 현장에 잡부로 오셨던 그 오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 이제 칠 년 만에 이십억 자산가가 됐던 그 얘기, 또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오십 대 초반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서 지금은 월 천오백만 원 정도의 안정된 수익을 만들고 있는 이 여성의 얘기. 이 모든 시작은 뭐였죠? 네, 바로 이제 배움이었죠. 배움을 통해서 기회를 만들고 평생 직업을 만들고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이 단계. 삶이 막막하고 뭔가 방법을 못 찾고 있는 분들은요, 일단 배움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는요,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를 한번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두 번째는요, 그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배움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요, 좀 더 빨리, 좀 더 많이 다양한 방법으로 나한테 이런 기회들이 다가올 거예요. 그리고 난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죠. 잡은 기회를 통해서 어, 성공도 할 수 있고요, 부도 쌓아갈 수 있습니다. 목표, 꿈을 설정하고 그걸 이룰 수 있는 그 배움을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우리는 살면서 누구든지 그 기회라는 걸 만나게 됩니다. 나를 성장하고 성공시킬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나게 되는데, 어떤 분은 그런 기회들이 와도 나한테 와도 이게 기회인지 모르는 분들도 있고, 이것이 기회인지 알아도 이 기회를 내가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잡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도 많이 있죠. 자, 그런데요, 배움을 통해서 준비가 되신 분들은요, 나한테 오는 것들이 기회인지 알고 또 그 기회를 잡아서 나의 성장과 성공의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나이가 들었다고 해도 끝까지 배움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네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, 여기 구독 어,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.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